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국전약품 되겠습니다. 자, 영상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 꾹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재료부터 확실하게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국전약품이 어떤 회사입니까? 원료의약품 전문기업 아니겠습니까? 그죠? 말 그대로 기업 이름 자체에서 약품을 끼고 있으니까 아, 약품 관련된 의약품을 어떤 원료를 제조하는구나 라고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국전약품에서 이 전자소재 관련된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든다. 심지어 매출까지 본격적으로 올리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사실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이미 코로나 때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 그죠? 그때 단순히 거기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전자소재 사업을 이미 투자하고 있었다는 거죠. 정말 기업 간의 선관이 돋보이는 구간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260억이 넘는 투자까지 단행하면서 자, 공들이 왔다는 거죠. 그리고 추후에는 어떻습니까? 추후에는 이러한 전자소재를 매출의 70% 이상을 책임지는 사업으로 키워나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분야는 어떤 분야입니까? 디스플레이 소자, 반도체 소자, 자, 2차전지, 그리고 OLED 중간체. 자, 앞으로 만약에 2차전지 관련해서 전자소재를 독보적으로 확실하게 책임질 수만 있다고 하면 기업의 성장성도 어마어마하겠죠. 최근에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벌써 70조입니다. 70조의 그룹에 되는데 이러한 그룹에 납품이라도 하는 그런 좋은 일이 있을 경우에는 지금 국전약품의 가치보다 수십 배는 오를 수 있는 그런 일이겠죠. 자, 그런데 이게 꿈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충북 음성에다가 실제 지금 생산 공장을 완공할 예정으로 두고 있고요. 이미 고객사까지도 전부 다 확보해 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매출만 되면 바로 발생하기 때문에 벌써 품목에 대해서도 벌써 두 개는 상업화가 확정되고 한 개 같은 경우는 거의 완료된 상태입니다. 바로 매출 발생할 예정이라는 거죠. 즉 보통 어떤 경우 투자를 한 다음에 그 매출 발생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벌써 이미 고객사까지 확보하고 하반기부터는 바로 매출의 영업이익까지 낼 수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눈앞에 다가왔죠. 자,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그 홍재현 창업주께서 자, 원료의약품 관련해가지고 강점을 보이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고 있었는데 홍 대표가 이번에 코로나 한창일 때, 자, 이때 여기에 안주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바로 전자소재 사업에 뛰어들었다는 거죠. 자, 전자소재 디스플레이, 반도체, 2차전지, OLED. 자, 여기에 대해서 단순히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통큰 투자까지 단행해 왔습니다. 자, 지금 투여된 금액만 262억. 자, 향후 추후 500억 더 투자하겠다 하고 있고요. 자, 이런 걸 단순히 돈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까지도 전부 다 가져오려고 한다는 거죠. 자, 중앙대로부터 2차전지 관련돼서 전해 첨가제 핵심 기술을 도입하고 있고, 자, 중소기업청이라든가 여러 국책사업에 대해서 배터리 효율, 전해질 첨가 개발에도 지금 열심히 나서고 있습니다. 즉 2차전지 배터리 쪽에 충분히 힘을 싣고 있다는 그런 게 많이 보이죠. 특허까지도 출원해서 따로 나아가고 있고요. 자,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야, 의약품 관련 회사가 어떻게 전자소재 관련된 회사가 돼? 자, 이거는 바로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우리가 대학교 과정에서 대학교 1학년 때, 자, 약대든 공대든 그리고 자연과학대든 모든 배우는 게 뭡니까? 자연과학입니다. 일반화학을 모두 배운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일반화학 중에서도 자, 나중에 유기화학 쪽에서 이제 여러 가지 무기화학 합성 등등 이제 복합적으로 더 깊하게 나가게 되는데 기본 원리는 화학 합성 반응을 통한다는 거겠죠. 특히 지인 중에서 지금 안산 쪽에서 공장을 운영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 대학교 때 배운 유기화학 전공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도금 사업에 있어서 그 효율도를 무려 75%나 올렸어요. 그래서 그 회사를 인수받는데 어마어마하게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 친구가 둘째인데도 불구하고 첫째 아들이 아니고 그 친구가 물려받았어요. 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화학 반응은요, 의약품이든 어떤 소재든 전부 다 적용 가능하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유기합성 분야에서 많은 경험이 있는데 이걸 바탕으로 자, 생산효율, 품질관리, 의료조달, 규제 준수까지 전부 다 확실하게 매칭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 현재 매출까지 이미 나고 있는 상태예요. 일부는. 자, 전체 지금 1.4%, 1000억 중에서 얼마 되진 않지만 앞으로 얼마까지? 70%까지 달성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500억 투자 관련된 음성 전자소재 공장 준공식을 드디어 개최도 했습니다. 즉, 공장 준공식을 개최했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자, 모든 연구개발과 생산 준비가 완료됐다는 뜻이겠죠. 자, 생산 설비 전부 다 갖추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폴리머, 고분자까지도 생산하면서 2차전지 관련된 반도체 소재까지 전부 다 진행하고 있고요. 심지어 필름 소재 그리고 폴더블형 소재 같은 경우 상용화가 벌써 확정됐다고 하죠. 자, 여기에 대해서 바로 연내에 양산화 진행하니까 앞으로 국전약품의 기본적인 매출 향상은 눈에 불보듯 뻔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 국전약품 자체가 이제 약품, 의약품 관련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수익도 내고 있지만 이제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도 어마어마하게 더욱더 크게 나가고 실제 매출 70% 이상까지 결정되게 된다면 추후 뭐 이제 회사명 변경도 관련해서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한번 지켜보면서 사업의 지속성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다음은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에 있어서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관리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자, 오늘 무려 얼마입니까? 이제 800억 정도, 800억가량 터트리면서 이렇게 지금 큰 시세 준 모습입니다. 최근에 시세를 줬던 요 구간이 있었거든요. 요 구간 때 지금 바로 위에 꽂아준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저점으로 내려앉았었어요. 아무래도 지속해서 상승을 해주려고 했으나 최근에 초전도체 관련된 모든 주식들이 지금 시장을 휩쓰는 바람에 눈치를 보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바닥 잡아나가면서 이렇게 121선 잡아나가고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고 오늘 20선 밟고 날아가준 모습입니다. 자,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오늘 개인 빼곤 전부 다 샀습니다. 개인이 자, 물려 계신 분들 많았겠죠? 그분들이 전부 다 18만 주 전부 다 정리했고요. 그리고 외인, 기관, 금투 쪽에서 전부 다 들어왔고 사모펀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목할 거는 기타 법인 쪽에서도 좀 많이 들어왔다는 게 재밌죠. 심지어 최근 박스권에서 고점인데도 불구하고요. 자, 이런 걸 보면은 야, 고점에서 어떻게 저런 일이 있지? 라고 하시겠지만 사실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후에 계속해서 주가가 하방 추세였었어요. 그러고서는 최근에 이제 바닥 잡아주면서 이제 시세 분출해서 올라가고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죠? 2차전지 소재 준공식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이슈를 통해서 앞으로 이제 국전약품이 2차전지 소재 관련된 회사 탈바꿈 하겠다 라는 그런 의지 보여줬기 때문에 많은 자금 같이 들어온 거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앞으로 중요할 거, 자, 매출도 지금 조금 나오고 있고 공장까지 됐으니까 앞으로 매출이 가셔야 되겠다, 더 크게 사겠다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 무조건 사야 된다. 맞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자, 국전약품 경우는 그래도 위아래 흔든 폭이 굉장히 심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더 갈 줄 알고 여기서 위에서 사면 어떻게 됩니까? 미친 듯이 밀어버리고요. 다시 가는 줄 알고 사면 어떻게 됩니까? 또 미친 듯이 밀어버리죠. 자, 요 퍼센트만 보더라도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23%입니다. 자, 이걸 만약 미수까지 썼다고 하면 70% 벌써 계좌 깡통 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살짝 오른다 싶었을 때 다시 따라 들어간다 했을 때도 마이너스 20%또 쳐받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 바로 오를 때 따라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충분히 눌릴 때 그런 구간에서 맥점 찾아가지고 들어가셔야 우리가 수익 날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국전약품에 대해서. 자, 첫 번째 매도가 적어놨고요. 자, 단기적 매도가, 장기적 매도가 두 개 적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서 파시면 좋을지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겠죠. 자, 그런 거 적어놨고, 자, 두 번째 매수가 적어놨습니다. 매수가. 매수가가 어떤 매수가냐? 자, 기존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 어디서 물을 탔으면 좋겠다. 그리고 평단가는 어느 정도 맞추시라 말씀 하나 적어놨고요. 자, 두 번째 신규 진입자가 좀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곳, 거의 비슷비슷하지만 약간 비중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세하게 적어놨으니 전부 다 받아가시고요. 자, 세 번째 재료 적어놨 재료. 자, 2차전지 이제 소재 기업을 탈바꿈하겠다라는 거지만 아직 의학 쪽 관련된 재료도 아직 즐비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재료를 모두 엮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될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 구체적으로 적어놨으니까 그 시나리오에 맞게 매매하신다면 분명히 큰 수익, 최소 30% 이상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무료고요. 자, 밑에 010-7625-3168로 국전약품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전부 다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데 유료로 파는 분들이 있어요. 외부로 유출 금지하고요. 반드시 구독자분들만 매매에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도 이렇게 대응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추천주도 하나씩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인벤티지랩 관련해 추천드렸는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인벤티지랩, 자, 상한가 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죠? 자, 언제 종목 드렸죠? 자, 8시 56분 단 한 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추천주도 제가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적극적으로 대응까지 밑에 이런 구간들 적당히 정리하셔라 부분부터 다 말씀드리니까 자, 같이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010-7625-3168로 비공개방입니다. 제가 여기서 채널 관리 초대 링크 요거 보내드리니까 여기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매매하실 분 같은 경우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바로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나는 이렇게 종목 정보만 받고 싶어. 정확하게 맞는 상한가 종목 하나만 찝어줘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사실 8월달 한 달간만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특급 이벤트 당일 급등 추천주 하나씩 드리고 있거든요. 자, 숫자 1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침 8시 50분 가량 끝까지 집중해가지고 수량 상승 가능성 분석해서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숫자 1 적으셔가지고 010-7625-3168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자, 국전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러한 거래대금 터진 부분이 빵빵하게 나와 있고 심지어 추세적으로도 지금 바닥 잡고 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후 지켜보신다면 충분히 우리에게 큰 수익 낼 그런 고마운 주식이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종목 넣어놓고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